일단 여기 잡아주고. 자, 안녕하세요. 다이애나장인 Lee Yagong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일러스 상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왜 난입을 들었냐? 난입 결의를 왜 들었냐? 근거리 상대로 요즘 난입 결의를 많이 들고요. 원거리라면 난입 영감을 듭니다. 그리고 부패를 왜 들었냐? 상대가 부패를 가기 때문에 저도 부패를 갔고요. 만약 상대가 도란 시리즈를 올린다면 저도 도란을 같이 갈 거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난입이, 저는 요즘 난입이 무조건 좋다 생각해요. 난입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렌즈가 있으니까 초반에 와드는 안 박을 거예요. 어차피 없어지는 와드는 박지 않는 게 좋습니다. 부패니까 저도 부패를 갔죠. 웬만하면 사일러스는 mana가 딸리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부패를 갑니다. 그리고 사일러스 상대로 라인은 좀 밀어도 돼요. 왜 밀어도 되냐? 사일러스 챔피언은 mana가 엄청 많이 답니다. 옛날이랑 달라서 mana가 많이 달기 때문에, 그리고 정글도 니달리기 때문에 아마 호응도 잘 안 될 뿐더러 여차하면 난입으로 살아갈 수 있는 확률도 높죠. 니달리 top갱, 이 렙 top갱이죠. 레드 먹고 안 봐도 알 수 있죠. 여기서 니달리 내려오죠. 아마 카정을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여기 최대한 당길게요. 니달리가 어디 갔을진 몰라. 그치만 라인은 당겨야 돼. 니달리 정확한 위치는 몰라요, 저도. 어, 위쪽이네. 일단 여기 잡아주고. 나이스. 죽진 않을 듯. 창만 써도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안전하게 썼어요. 사일러스나 이제 이렐리아 같은 피흡 있는 상대로는 점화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킬각 낼 수도 있고요. 라인은 빠르게 밀어주시고 라인 와드, 그리고 아래쪽 시야를 먹어주겠습니다. 아, 이거 airborne 했으면 잡았는데. 라인 너무 커. 다이애나 카운터는 레넥톤, 모데카이서가 제일 힘들어요. 레넥톤 상대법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못 이겨요, 레넥톤은. 이제 템 차이 안 나죠? 그냥 똑같아요. 미드 보고 있긴 한데 나이스, 좋아요. 괜찮게 이득 보고 있죠, 계속. 나이스. 레넥톤 절대 못 이기니까 무조건 밴하세요. 저는 레넥톤 무조건 밴하고 해요. 안, 안 하면 절대 못 이깁니다. top 바로 달릴게요, 이거. 안 달리면 삼 인 다이브거든요. 나 왔어. 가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Nope. Nope.
어디 갔어?
Nope.
뭐야? 엥? 언제 여기 들어왔대요? 와, 아니 어디로 갔어? 이거 못 봤어. 와, 너무 아쉬운데? 님들, 님들도 제 시야에서 안 보였죠, 아예. 나만 못 본 거 아니지? 난 내 시야에서 안 보였거든, 아예. 그쵸, 안 보였지? 아, 근데 너무 해봤는데? 저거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건데. 대포 라인 이거 밀고 bottom 라인 갈게요, 바로. 아, 자꾸 대포 놓치는 거 짜증나네. 이거라도 먹고 가야겠다. 씨씨 없으니까 그냥 마가신 올리고 핑 한 두 개 살게. 어차피 용타임이 나오니까 이제. 미드 삼 렙 차이 나요. 지금 잘 커가지고 일 대 삼도 돼요. 이렐리아 안 오면. 오픈인 것 같은데요, 거의? 와, 첫판 이겼다. 나 어제 팀운이 그랬으면 오늘 연승할 때 됐긴 했어. 야, 아래 bottom 갱. 아, 이거 왜 당하냐. 이런 거 당해주면 안 되는데. 리신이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그냥 박아도 돼요. 절대 부서질 리 없어, 저 와드는. 막타만 먹고 최대한 당길게요, 라인. 너무 당기면 안 돼요. 에코라서 백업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 에코가 jungling이 그렇게 빠른 게 아니라. 패시브 보고 딜교하는 척. 오케이, 딜교해주고 아랫 무빙 해서 라인을 멈춰줘요. 홀딩. 이제 삼 렙 되거든요. 삼 렙 되면서 딜교 한번 각 봐주고. 까비. Q 맞췄으면 킬각인데 못 맞췄어. 라인 계속 홀딩.
아래 리신 바위게 맞고 있다. 더블 빠졌어. 지금 킬각이야. 제발 맞춰줘. 아이고, 그거 부패 물약도 생각해야 돼요. 지금 생각 안 할 뻔했는데 방금이 좀 킬각이었어. 근데 아, 너무 늦게 들어갔다. 자꾸 죽을게 그냥. 근데 라인 받고 잡았으니까 이득이야. 이거 더블유 쓰기 전에 점화 걸었으면 자꾸 살만했는데 내가 실수했어. 죄송 죄송. 그래서 라인 박았으니까 이득이야. 나는 이득이지. 씨에스 먹으면서 Q 맞춰주고 딜교 한번 이렇게 빼주고 패시 모아서 다시 딜교 뭐 맞춰보고 여기까지. 아, 우리 팀 뭐해 다 집중해. 육 렙 되면서 킬각 한번 잡을 건데. 와, 피흡 차는가 봐. 이 라인은 당겨서. 어, 나 죽나? 이게 죽네. 실수하면 안 되는데 자꾸 실수한다. 내가 급하, 급해지면 안 되거든. 이게 문제야. 봐봐. 아까 얘기했잖아요. 누가 어떤 마인드로 게임하냐고. 막 우리 팀 못하고 있잖아. 그럼 내가 엄- 어떻게든 상대방을 빨리 없애버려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급해져 점점. 아니, 사일러스 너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내가 급해서 그래요. 충분히 내가 천천히 하면 이기는 상대인데 같이 급해지잖아. 봐봐, 이게 어떻게 안 급할 수가 있어. 무조건 같이 급해서요. 이거는. 받아 먹으면 다이브 하려 했는데 안 받아 먹네. 제압킬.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어? 깜짝이야. 와, 근데 오히려 피해가지고 돈도 먹고 리신한테 안 죽었다. 리신 템 잘 나와서 무조건 맞았으면 죽었는데. 라인 하나만 더 밀게요. 대포 라인이니까. 이게 대포 라인까지 박아 넣어야 좀 깔끔하게 swap이 되거든? 돈이 너무 많은데? 아, 난 이게 왜 되는지 모르겠어. 큰 차이 나네. 점화가 없어서 이것도 못 잡고. 이거 어차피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점화 없어서 못 잡음. 와, 피업 이렇게 되는 거 보셈. 사일러스 집 갔으니까 저희는 라인에 이득 하나만 더 볼게요. 여기에 사일러스 간다. 같이 가는 중. 타워 들어가봐. 타워로 타워로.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수하죠. 근데 이 판은 내가 뭔가 완벽하게 했어도 게임 졌을 것 같아. 그치. 근데 어제 팀운이 그랬으면 오늘 연승할 때 됐긴 했어.
패배.